내렸다. 맞이해주자.
덮쳐.
어야, 우리 앞에, 우리 앞에.
킬.
야, 한 명 더, 앞에 한 명 더, 앞에, 한- 앞에.
확kill이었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앞에 한 명 더 있어.
한 번 더 뛰어와. 저, 자판에서.
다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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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.
아이씨, 야, 무별 아무도 안 나온다. 파밍하러 가야겠다.
아니, 미친년. 한 명 더 있어. 조심해.
오케이, 아, 아.
걔 수직 있니? 걔 수직 있니? 야, 앞에 한 명, 바로, 바로 앞에.
이, 이, 이배율 팔배율 주었다, 개꿀. 완벽해.
어.
야, 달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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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우, 야, 어우, 팔 배율 싫어?
기절.
야, 뒤에.
어우, 저 한 명 너무 멀다.
최상병님!
상명님, 상명님. 건물 안에, 건물 안에. 상명님, 건물 안에.
여기 회복한다, 회복. 이쪽에, 내, 여기, 여기 회복.
건물 안에, 상명님! 상명님 한 방이, 어야, 그 수류탄을 까세요, 상명님.
아!
아,
뭐야, 다 잡으셨어?
상명님 왜 이리 멀리 계세요? 아, 상명님.
금별인데 팔 배율 했었어. 아이씨.
상병님 가셔야 합니다. 이거 죽습니다. 차 타셔야 합니다. 백팔십 도 뒤로 돌리시면 버스 주차돼 있을 겁니다. 안 됩니다, 상병님!
아,
상대밖에 없네.
그거 안 됩니다, 상병님!
아,
아, 좆됐다. 수고링.
이거리.
수고링. <laughs> 이 새끼 진짜. 야, 그냥 수류탄, 수류탄 까고 죽으세요.
우리 시체 옆에 같이, 시체 옆에 나를 누- 누우시자.
수류탄이 없네. 어, 우리, 우리 옆에 누워. 우리 옆에 누워.
<laughs> 그래, 같이, 같이 있자, 우리.
우리 옆에 누워. 그 상자 보이지? 상자 두 개. 요 사이 들어와.
그래.
상자 세 개 깔맞추자.
거기에요.
진짜 이, 이게 뭐야? <laughs>
진짜 이상한 죽음이다.
이게, 이게, 이게 뭐야, 진짜.